대한민국은 교육을 통해서 기적을 만들어 온 나라입니다. 사 차 산업시대 준비의 핵심은 교육입니다. 첫째, 교육부를 폐지하고 국가교육위원회와 교육지원처로 재편하겠습니다. 현재의 만 육 세부터 시작하는 초등 육 년, 중등 삼 년, 고등 삼 년의 학제를 전면 개편할 것을 제안합니다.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살아가기 위한 창의교육이 가능하게 하고 대학 입시로 왜곡된 보통 교육을 정상화시키고 사교육을 혁명적으로 줄이기 위함입니다. 제가 제안하는 학제 개편안은 만 삼 세부터 시작합니다. 유치원 이 년, 초등학교 오 년, 중학교 오 년, 진로 탐색학교 또는 직업학교 이 년, 대학교 사 년 또는 직장으로 이어지는 혁신적인 안입니다. 여기 한 아이가 있습니다. 이 아이는 만 세 살이 되면 유치원에 입학합니다. 초등학교에 입학하기 전 이 년 동안 보육과 더불어 유아교육을 받습니다. 의무교육이기 때문에 비용은 국가가 지불합니다. 만 다섯 살이 된 아이는 초등학교에 들어가 오 년을 보냅니다. 초등학교를 졸업한 이 아이는 만 열 살에 중학교에 들어가 오 년을 보냅니다. 과거에 초등 오, 육 년과 중학교 삼 년을 합친 기간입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의 모든 과정은 의무 교육이며 비용은 국가가 부담합니다. 중학교를 졸업한 아이는 이제 선택을 해야 합니다. 진로 탐색학교에 진학해서 이 년간 학점을 쌓고 대학으로 진학할 것인지, 아니면 직업학교로 진학해서 일찌감치 직업훈련을 받고 직장에 다닐 것인지를 선택하게 됩니다.